안녕하세요. 미국 까칠입니다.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미국 마켓 중에 하나인 트레이더조 제품들을 소개하려고 해요. 정말 한 세 달 만에 트레이더조를 갔다 왔어요. 그래서 트레이더조에서 제가 좋아하는 제품 많이 사왔고요. 그래서 오늘 제가 트레이더조 제품 위주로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. 첫 번째 소개해드릴 상품은 만다린 오렌지 치킨이에요. 이 제품은 음, 아마 한국 분이시라면 모르시는 분은 없을 거예요. 한국인 입맛에 너무너무 잘 맞는 그런 치킨인데, 보통 저는 에어프라이기에 그냥 돌려요. 그러면 어, 되게 한국의 프라이드 치킨하고 가장 흡사한 맛이에요. 어떤 분들은 탕수육 먹고 싶을 때 이 제품을 대용으로 먹는다고 하세요. 그러니까 여기 안에 이제 소스가 들어있는데 그 소스가 탕수육 소스랑 되게 비슷해요. 그래서 저희는 그거를 소스를 뿌려 먹기도 하고, 사실은 그냥 그 소스 없이 그냥 프라이드 치킨처럼 먹기도 해요. 보통 이제 트레이더조에 가면은 이 제품을 한 봉지만 사오지 않아요. 최소 두 봉지, 많게는 세 봉지 정도 사와가지고 아이들 간식으로도 주고 또 도시락에도 싸주기도 하고요. 뭐 집에서 먹기도 하고. 그래서 이거는 정말 한국의 탕수육이 먹고 싶거나 아니면 한국의 그 프라이드 치킨이 먹고 싶을 때는 딱 요게 좋아요. 그러니까 이게 에어프라이기나 이제 프라이팬에 넣으면 굉장히 바삭해져요. 그래서 굳이 이 치킨을 뭐랑 비교를 해야 되냐라고 하시면 노랑 통닭에서 옛날 프라이드인가 옛날 치킨인가 그거를 아마 시키면 굉장히 바삭바삭한 프라이드가 오거든요. 딱 그런 맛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러니까 짜지도 않고 굉장히 담백해요. 미국 치킨들이 뭐 후라이 치킨을 안 파는 건 아니에요, 미국에서. 근데 미국 사람들이 파는 후라이드 치킨 먹으면 아 정말 <laughs> 너무 짜가지고 막, 막, 막 소름이 돋아요. 너무 짜가지고. 그래서 많이 먹을 수가 없는데 이거는 한국인 입맛에 정말 딱 맞는 프라이드 치킨이라고 보시면 되세요. 자, 다음은 엘에이 갈비예요. 여기 보시면 Korean style beef라고 써있죠. 코리안 스타일. 그러니까 딱 그 엘에이 갈비라고 보시면 돼요. 양념도 똑같고 여기 사진에 있는 것처럼 딱 이 엘에이 갈비예요. 근데 저희 동네에서는 그러니까 정말 한인 마트를 가지 않는 한 미국 마트에서는 이런 엘에이 갈비 스타일로 고기를 안 팔거든요. 이게 정말 양념도 딱 그 한국인 입맛에 딱 맞게끔 해놨고 어, 막 뭐 아주 달지도 뭐 짜지도 않고 딱 좋아요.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이 트레이더조의 엘에이 갈비가 좀 질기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, 그거는 굽기에 따라 조금 다른 것 같아요. 저희는 주로 이제 오븐에 구워 먹는데 오븐에 구워서 딱 먹었을 때는 그렇게 질긴 맛을 못 느끼겠어요. 근데 이게 조금 식으면 아무래도 소고기다 보니까 좀 질겨지긴 하는데 그냥 바로 간 먹었을 때는 그렇게 질긴 느낌이 없고, 또 이 갈비는 약간 질깃질깃한 맛으로 먹잖아요. 그래서 음, 저희는 너무 좋아요. 그래서 요번에 갔을 때도 저도 두 개 사왔는데 어, 이거를 한 팩이면 한 가족이 먹기 딱 좋은 것 같아요. 좀 모질란 듯하게. 저희는 아무래도 고기를 좋아하니까. 그래서 요 엘에이 갈비는 정말 어, 미국 생활에 있어서 굉장히 단비 같은 그런 존재예요. 그래서 트레이더조 가면 제가 꼭 사오는 아이템 중에 하나예요. 다음은 피자예요. 트레이더조에 피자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. 뭐 정말 몇십 가지? 몇십 가지는 아닌가? 아무튼 트레이더조에 피자 종류가 굉장히 많은데 전체적으로 다 괜찮아요. 그래서 저희도 하나하나 종류별로 지금 먹고 있는데, 요거는 저희가 얼마 전에 어 제가 마트 갔을 때 처음 사온 거예요. 근데 도우가 얇고 바삭하고 짜지 않고 어 딱 좋아요.
음, 되게 맛있어.
방금 내가 먹, 내가 먹은 피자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은데.
트레이더조 피자가 되게 괜찮아. 그래? 어, 실제적으로는 이 안에 바질이 있진 않아요. 그러니까 집에 바질 있으시면 그 위에다가 이렇게 어, 올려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고, 또 혹시 또 루꼴라 있으시면 루꼴라 올려 먹어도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. 다음은 프레즐. 어, 요것도 요렇게 또 맛있는 프레즐 찾기가 또 은근 힘들어요. 요것도 굉장히 담백하고 딱 이제 어, 어떤 빵의 촉감도 굉장히 좋은데, 요런, 요렇게 프레즐이 요런 모양이 네 개가 있고요. 그리고 이렇게 소금도 들어있어요. 그래서 여기에 그냥 소금을 뿌리면 사실 이 그냥 이렇게 말라 있어서 소금이 잘 안 붙거든요. 그래서 이 위에다가 물을 살짝만 발라주세요. 물을 살짝 바르고 그 다음에 이 소금을 이렇게 똑똑똑똑똑 하면은 이렇게 골고루 묻거든요. 그 다음에 살짝 구우면 이게 요 위에 이제 소금이 쪽쪽쪽 이렇게 붙어 있어요. 그래서 소금하고 같이 먹으면 더 맛있고, 뭐 취향에 따라 소금 없이 사실 그냥 먹어도 너무 맛있고요. 또 미국 사람들은 이거를 머스터드에 찍어서 또 잘 먹더라고요. 또 그것도 별미예요. 다음은 도너츠예요. 먹던 거여가지고 이제 몇 개가 빠졌는데 며칠 전에 사온 이제 도너츠예요. 이 도너츠는 어 약간 몇 가지 종류가 있더라고요. 근데 제가 사온 거는 그 도너츠에 약간 글레이즈라고 살짝 설탕이 묻혀져 있는 어 그걸 사왔어요. 근데 설탕이 안 묻혀져 있었으면 더 좋았겠는데 제가 갔을 때는 그 글레이즈밖에 없어가지고 이 도너츠를 사왔는데, 이 도너츠는 제가 어떤 분들한테 추천을 드리고 싶냐면 그 한국의 길거리에서 이렇게 튀겨서 파는 그 옛날 도너츠가 먹고 싶은 분들은 요걸 제가 추천해요. 이게 딱 그 한국 옛날 도너츠의 딱 그 맛이에요. 그 우유나 커피랑 같이 먹어줘야 되는 그 뻑뻑한 그 도너츠 아시죠? 어, 이게 딱 그런 도너츠고요. 다만 이게 지금 글레이즈가 묻어 있어서 그거보다는 조금 단맛이 나요. 어쩔 때는 이게 글레이즈가 없는 것도 팔긴 하거든요. 근데 아쉬운 대로 그 옛날 도너츠의 맛을 먹고 싶으시다면 요 도너츠 괜찮아요. 이거는 트레더조에서 파는 양념이에요. 트레더조에 가면은 양념 파는 섹션이 이렇게 한 칸이 다 있어요. 그래서 사실 거기 있는 양념들 다 맛있어요. 막 다 하나하나 사고 싶은데 뭐 집에 있는 것들이 많다 보니까 다 사지는 못하는데 트레더조 하면 가장 대표적인 어, 양념이 바로 이거예요. 음. 이것 뭐 갈릭도 들어있고 참깨도 들어있고 소금도 들어있고 막 여러 가지가 섞여 있어서 되게 맛있는 소금 같은 그런 거예요. 어. 보통은 이거를 이제 막 베이글 빵에 계란 후라이 하나 올리고 또 아보카도 올리고 해서 이렇게 뿌려가지고 그렇게도 많이 먹는데, 저는 양념할 때도 종종 써요. 그러니까 뭐 볶음밥 할 때도 요거 쓰면은 참깨도 들어가고 소금도 들어가고 약간 갈릭도 들어가고 이래서 맛이 좋거든요. 그래서 약간 어, 조미료 같은 느낌으로 쓰셔도 괜찮으세요. 이거는 구매대행에서도 많이 구매하시는 것 같고 또 선물용으로도 많이 하시더라고요. 이게 부피가 좀 작다 보니까 만약에 이제 미국에서 한국 나갈 때 가져가기가 좀 편하죠. 부피가 작고 또 주부들한테는 너무 좋은 선물이니까요. 음. 요것도 저희가 잘 쓰는데 이제 그 레드 페퍼예요. 그래서 피자나 파스타 먹을 때 요거 이렇게 약간 매콤하게 하고 싶을 때 요거 뿌려주면 굉장히 깔끔하게 매워요. <laughs> 어, 그러니까 막, 막 불나는 그런 매운맛이 아니라 깔끔하게 매운맛이에요. 또 뭔가 이렇게 뭐, 뭐 볶음밥이나 이런 거 할 때도 살짝 매콤함을 넣고 싶다. 그럴 때는 요거 살짝 뿌려주면 되게 맛있고 좋아요. 다음은 살사. 어, 이 살사는 또띠아 칩하고 같이 이렇게 먹으면 살사 너무 맛있잖아요. 살사 종류가 또 미국에 너무 많아요. 그래서 어떤 걸 사야 될지 모르고 또 사면서 계속 실패하고 성공하고 실패하고 성공하고 이거를 반복을 해야 되는데, 그 중에서 저도 이제 막 살사 여러 가지 먹어보다가 그나마 입맛에 맞구나 라고 찾은 게 이제 트레더조의 요 살사예요. 그리고 이게 맵기도 여기가 딱 보시면 맵기도 딱 중간이에요. 그래서 아주 맵지도 않고 싱겁지도 않고 그래서 적당히 매콤한 맛, 그러니까 아이들도 먹을 수 있는 매콤한 맛 정도라고 보시면 되세요. 살사 뭘 살지 고민되신다면 요거 한번 선택해서 먹어보세요. 요거 괜찮아요. 이거는 아마 시즌 상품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아마 가을에 막 한참 막 그 호박 나올 때 그때 이게 나오는 것 같은데, 저는 이게 호박인지 모르고 이게 갈릭인 줄 알고 샀어요. 근데 그림만 딱 봤을 땐 또 이게 갈릭인 줄 알고, 오, 이거 갈릭 들어갔으면 또 맛있겠는데? 라고 해서 이 쌀쌀을 한번 사봤는데 이것도 되게 또 맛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 또 루미도 이게 너무 맛있다고 해가지고 요 쌀쌀 참 잘 먹고 있는데 어느 날 또 한참 먹다 보니까 이게 또 자세히 보니까 호박이었더라고요. 갈릭이 아니라, 아니라. 이것도 만약에 지금 팔고 있다면 전 요것도 추천해요. 왜냐하면 그 트레이더조 같은 경우에는 시즌 상품들이 종종 있어요. 그러니까 그때만 잠깐 나오고 안 나오고 이럴 때가 있기 때문에 제가 추천을 해드려도 그게 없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거든요. 근데 그래서 그 요거가 산지가 조금 돼가지고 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있다면 요거는 맵지 않고 요것도 맛있어요. 그러니까 요 살사도 괜찮고 저는 기본적으로 아마 얘는 늘 있을 거예요. 얘도 맛있어요. 음. 이게 트레이더조에서 나오는 바베큐 시즈닝이에요. 그러니까 이거를 고기에 재웠다가 이제 그 바베큐를 하시면 되는 건데 이 안에 커피랑 그 다음에 마늘 그리고 소금 이런 게 이제 주 원료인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커피니까 이게 뿌리면 커피 맛이 나면 좀 그렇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데 커피 맛은 전혀 안 나고요. 그냥 약간 한국의 어, 한국의 갈비 맛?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되세요. 그러니까 그 양념갈비 맛 있잖아요. 어, 예를 들면 그러니까 지금 생각나는 식당이 그거밖에 없어서 세-, 말씀드린 건데 예를 들면 삼원가든에 가서 먹는 양념갈비 그런 맛이라고 보시면 돼요. 이거를 재웠을 때. 어, 근데 이게 시즌 상품이에요. 그래서 지금부터 여름까지 나오고 아마 가을부터는 이게 또 없어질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지금 있을 때 어, 내년 것까지 어느 정도 저는 사놓는 거를 추천해요. 그러니까 뭐 이게 아마 한 가을 되면 이게 끝나요. 그러니까 가을 되기 전에 그 다음 한 오, 육월이 되기 전까지 쓸 수 있을 만큼 사놓는 걸 저는 추천해요. 다음은 간식이에요. 어, 요거는 어, 진저 캔디, 진저 젤리예요. 그러니까 생강엿이에요. 생강엿. 이렇게 또 낱개 포장이 되어 있어서 그냥 몇 개 가지고 다니기도 좋아요. 그리고 이걸 먹으면 되게 개운해요. 입안에 생강 그 향이 쫙 돌면서 되게 개운해요. 제가 생강엿을 왜 좋아하냐면 저 어렸을 때, 그러니까 제가 국민학교 시절에, 저는 초등학교가 아니고 국민학교를 다녔는데 제 국민학교 앞에 생강엿 장사하시는 분이 꼭 왔었어요. 그 앞에 이렇게 서 있으면 그 아저씨가 그 대패 한번 쓱 해가지고 그 한, 한 가닥? 어, 그 한 가닥을 딱 줘요. 그러면 그 하나 얻어먹는 게 너무 맛있었거든요. 그래서 저는 그때 그 생강엿의 추억이 있어서 그래서 제가 요 생강 젤리, 생강엿을 되게 좋아해요. 생강엿의 추억이 있는 분들은 요 젤리를 저는 추천합니다. 여기까지가 제가 오늘 추천해드린 몇 가지인데요. 지금까지 추천해드린 제품들은 아무래도 제 입맛에 맞고 제 입맛에 맛있다라고 생각하는 거를 추천해드리는 거니까 그 점 참고해서 구매하실 때 아, 이거 꼭 내 입맛은 안 맞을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그리고 구매를 하세요. 뭐 사람 입맛이 워낙 다 다르니까 제 입맛에는 너무 맛있었는데 혹시라도 또 입맛에 안 맞으실 수 있으시니까 제가 그런 노파심에 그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. 오늘 트레더조 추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.
Makes you wonder.